안녕하십니까, 어부박가입니다. 야, 여기가 어디냐면 백마고지예요. 백마고지. 백마고지 기점 그 저 전적비 있는 곳인데, 아, 제가 여기를 조금 더 일찍 왔으면, 와, 이게 전체가 다 철, 철쭉밭입니다. 철쭉밭. 이게, 이게 지금 기념 탑을 지나면 철쭉밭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은 안 나와요. 통일아 평화야 철원아.
나올걸. 그죠?
어, 이게 참
통일아 평화야 철원아.
평화야 철원아. 어.
여기가 지금 그,
아, 근데 우리가 너무 예뻤겠다.
아, 아니 아니 근데 그, 그래도 아직 철쭉이 남아 있어가지고, 그지? 야, 이거 전체 언덕으로, 야, 참 좋습니다.
어. 잘 해놨네, 백마고지.
음,
처음 와봤는데 저 위에서 내려다보는 길도 되게 예뻤잖아요.
그치,
아까 우리 내려오기 전에.
그치.
어.
아,
참. 여길 와볼까 말까, <laughs> 와볼까 말까 망설이다가 왔는데 이렇게 멋진 또.
<laughs> 그러게요.
응.
강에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하고 내일은 아마도 강에 못 들어갈 거예요.
응.
그래서 집사람하고 저희가 파주 옆에가 철원이니까 철원을 왔습니다.
뭐 파주 옆이라도 한 시간 거리예요.
<laughs>
우리 또 충혼탑에서 어, 또 여기 묵념도 하고 호국 영령들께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그치? 응.
아, 은사시 나무 좀 봐.
아, 저, 야, 여기서 보는 풍경은 진짜,
야, 저 은사시 나무 바람 느끼고 서 있는 저 은사시 나무 봐봐.
아,
아, 멋있다. 이, 이 광대한 철원, 철원 평화, 평야. 그죠?
평야 좋네 진짜.
어, 평야.
아니 근데 아까 여기
오, 이제 사람들이 없네. 여기 좀 찍어봐요. <laughs> 여기서 이 길도 되게 예뻤어. 여기야, 이쪽 뒤에.
어디?
이렇게 내려가는 길.
그래, 여기가 좋다고.
그치, 백마고지 전망대.
아씨, 전망대까지가 아직 그러면 일 점 오 킬로미터 더 가야 되는 거네.
아, 그런 거네요. 어디가 전망대인 거지?
그렇잖아.
일 점 오 킬로미터?
저거 아니야? 저, 저거나 저런 거겠지.
어, 여기가 평화누리 길이니까 이 길을 이렇게 관통해서 전망대까지 갈 수 있는 거구나.
그러,
그러네요.
뭐, 뭐 어디 뭐 안내판이 있어야지. 저기, 저, 저기 그 망원경 있어. 망원경 봐봐.
그게 안내판이죠.
아니, 여기 봐봐, 이거.
저기가 전망대 맞네. 이게 저기 전망대 있는데 저기가 백마고지네.
그치?
어, 어, 여기. 여기요.
어.
어, 여기.
이거네, 이거. 저, 저거, 저거네, 저거네.
어, 저기 저 산. 어, 저 산.
아, 저 산이.
저 산이, 어, 지금 보이는 요 산이 백마고지.
어.
한번 볼까요, 망원경?
어.
여기 한번 찍어봐요. 평화누리 너무 예뻐요.
예.
평화로 가는 길 이제 시작입니다.
아.
여기 철원의 상징, 어, 오백 원짜리 동전에 나오는 재두루미. 얘가 철원 평화 곳곳에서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어, 어, 어쨌든 저희가 전망대라는 거잖아.
음, 음. 오,
잘 보여?
잘 보여요, 전망대. 오, 잠깐만요.
나와봐봐.
야, 저기구나.
그니까 뭐야?
야, 저기구나. 북한.
아니, 이, 이, 이거를 카메라로 보면 그게 볼 수 있어. 잡아.
어, 어, 해, 해서 봐봐요.
어디야?
어? 바보 같긴 한데. 어, 거기.
어디?
아,
아이씨, 어쩐데?
아, 빨리 하- 했으면 좋겠다. 거기. 잘 안 잡히나 보다. 거기가 북한인가 봐요. 저 높은 산.
음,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전망대가 이렇게. 여기가 지금 다 백- 백마고지 산이에요. 그리고 어, 요게 전망대.
그런가?
어, 어, 어.
예, 됐다. 야, 근데 정말 풍경 좋습니다. 저도, 야, 우, 우, 우선은 지금 뭐 모내기 때문에 물들을 다 가둬놔가지고
야,
참 좋네요.
너무 좀 이상한가?
아휴, 어쨌든 철원에서 이렇게 망중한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내려가는 길입니다.
여기를 한번 와, 와 보시라고들 어, 말씀을 드려요.
음.
아,
<laughs> 뭐, 말을 해.
아, 여기 꼭 한번 와보세요. 백마고지.
음.
그 아, 대광리, 그 철원 대광리를 찍고 오시면 더 좋은 길이에요. 큰 길보다는 그 어떤 길이라고 해야 돼?
아,
근데 되게 고즈넉한 시골길인데 대각 신탄지 신탄리역을 지나서, 아니 대광리역이 먼저인가요?
대강리역이 먼저지.
대광리역, 신탄리역, 그 다음에 백마고지역 해서 여기를 보시고 어, 여기서 이제 노동당사, 노동당사를 가시면 굉장히 어, 괜찮은 코스인 것 같아요.
백마고지역. 아, 아,
나중에 시간 나시면 한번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음, 음, 좋습니다.
네, 잘 찍어요.
아, 이게 사람들 보니까, 야, 길, 길 좋죠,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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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그렇게 넓거나 뭐 아기자기하게 꾸며놓거나 하진 않았는데 아주 그, 어, 고즈넉함이 물씬 배어있는 곳이에요. 그 역사의 현장이기도 하고 가슴이 막 뜨거워져요.
응.
이 불타는 애국심에 아, 이 호, 호국영령들께서 이 나라를 위해 또 목숨을 바치신 덕에 우리가 이렇게 또 잘 살고 있지 않나요.
<laughs> 음,
어, 한번 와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이거 한번 찍어요. 저 앞에서. 이게 뭐죠? 무슨 탑? 어, 전적비.
음.
백마고지 전적비. 아, 멀리서 찍으면
어, 이게, 이게 엄청나게 커서. 음, 이게, 이게 한 번에 다 안 찍혀.
음,
어차피.
뭐, 어, 찍히네요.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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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오긴 나오네.
이렇게. 어, 백마고지 전적비.
어. 전적비 옆에 엄청나게 큰 태극, 태극.
아, 큰 태극기가 있고, 또 여기서 쭉 내려가는 길에 태극기가, 태극기 행렬이야.
음,
그죠?
음,
잘 좀 이렇게 좀 정성스럽게 찍지.
음.
어, 여기도 충혼탑인가요? 저게 뭐였죠?
아니, 아니, 당신 아까 저거 한 데잖아.
요, 요거, 요거 태극기, 그 다음에 요쪽에 어, 대한민국 형상화, 지도를 형상화한 독도, 울릉도, 밑에 제주도.
어,
그죠?
어, 어.
형상화예요. 어. 백마의 얼.
이거는 아마 충원비라고 할걸. 이, 이, 이게,
모윤숙 작가가 쓴 거네.
어.
그죠? 충원, 충원탑?
아니, 비지. 왜냐면 여기서 저 묵념 맞잖아.
충원, 어.
전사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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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전사자비. 전사자들의, 어? 자기야.
음.
그, 이름이 다 적혀 있는 비.
어, 열쇠부대에서는 저기다가
어.
육이오 시계.
유교식에.
여섯 시 이십오 분.
아, 그래요?
여섯 시 이십오 분.
어, 그러니까. 그때 발, 육이오 발발이 된 거야?
아, 아니, 유월, 유월 이십오일, 그러니까 육, 여섯 시 이십오 분.
그 시점에? 백마고, 어. 아, 진짜 뭐야.
그게 다야.
이게 다죠?
어, 뭐 다른, 다른 거 없어.
어. 그러니까, 아, 여기, 여기, 여기 길 좀, 이렇게, 어, 지나가시면 정면으로, 짜잔!
음. 어.
오! 멋져요. 지금 내려가는 길이에요. 하늘이랑 같이.
은사제.
어, 은사시나무가 옆으로 쫙 있고, 태극기가 있고, 그 중앙에 우리가 있고. 아무도 없어서 너무 좋다. 아까는 그 관광버스 투어로 아주머니 아저씨들이 막 오셔가지고 사진 찍으시는 통에 못 봤는데 너무 좋다.
<laughs> 좋은데, 여기?
어,
아, 이게, 이게 옆에 이게 둘, 둘레길들이 있네.
그러네요. 여기가 그 평화누리길이잖아요. 아까 저 써 있었잖아.
어.
평화누리길.
아, 아까 일로 올라왔지, 왜?
음. 음, 음, 음. 나 여기서 사진 하나 찍어야지.
좋은데. 예. 어쨌든, 이러한 곳에 잠깐 왔습니다.